안녕하세요. 광주 미희TV입니다. 난임 치료 전문의로서 생식의학을 전공한 의사로서 가장 고민이 많은 분야가 있다면 바로 체외수정 시술, 즉 시험관아기 시술을 했는데 난자 채취가 너무 적게 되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상식적인 이야기지만 재료가 많아야 그 중에서 예쁘게 빚어진 완제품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라서 난자가 한두 개 나오면 수정이 안 되거나 분열정지가 돼서 이식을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경우 보조적으로 생식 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현재 임상 필드에서 사용되고 있는 비타민이나 기타 약품 중 DHEA에 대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DHEA가 처음 국내 학회에서 소개되던 날이 기억납니다. 연자께서 보조생식 학회 발표를 하면서 이 약을 사용 후 러시아에서 채취 개수 개선 효과가 있었고 발표한 선생님도 환자 몇 명에게서 효과가 있었다는 취지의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흘렀고요. 물론 이견이 많이 있습니다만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과학적으로 DHEA 효과가 검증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DHEA가 무엇이고 어떤 기전에 의해 어떤 좋은 효과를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등의 성 호르몬의 전구물질, 즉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에서는 OTC, 즉 처방 없이 구매가 가능하지만 현재 국내에서는 KFDA에 승인이 나지 않은 약이라 구입이 어렵습니다. 환자분들 말씀으로는 해외 직구로 구입한다고 하는데 빨리 승인이 나길 빕니다. 미국 이야기 하나 더 하면 현재 DHEA는 확실한 과학적 근거는 없지만 안티에이징, 우울증 보조제, 기억력 강화, 근력 강화, 암 예방 등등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먼저 효능을 정리하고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HEA를 복용할 경우에는 시험관아기 시술 임신율 개선, 자연임신 가능성 높임, 임신까지의 기간 단축, 시험관아기 시술 시 난자와 배아의 질 개선, 시험관아기 시술 시 난자 채취 개수 향상, 유산율 감소, 배아의 염색체 이상 비율 감소, 난임 치료 환자의 전체적인 누적 임신율 향상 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임신 잘 되게 해주는 좋은 약이라는 그런 소리로 들리는데요. 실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DHEA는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전구물질입니다. 여성이 DHEA 보충제를 복용하면 체내의 남성 호르몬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여성 난소 내의 난포 발달을 촉진하기 때문에 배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즉 여성이라고 해도 아주 소량의 남성 호르몬이 필요한데 이 남성 호르몬의 농도가 감소되어 있는 여성들에게 DHEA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2018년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표는 난소 기능이 저하된 환자의 시험관아기 시술 때 DHEA를 경구 복용했을 때 어떤 결과를 보이는지 메타 분석한 것입니다. 늘 말하지만 여기는 의학 강의하는 곳이 아니니까 이 표 보는 법은 아주 쉽게 그냥 설명드릴게요. 가운데 검정선보다 빨간 세로선이 우측에 있으면 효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표를 보시면 화살표가 검정선 우측에 있고 빨간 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잘 보시면 5그룹 정도의 결과인데요. 약 먹으면 임신율 향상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DHEA를 복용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에서의 유산율 정도를 비교한 표입니다. 이 표와는 반대로 빨간 세로선이 검정선보다 왼쪽에 있습니다. 즉 유산율이 감소했다는 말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난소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모두 DHEA를 복용하면 효과가 있을까? 궁금합니다. 네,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18년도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DHEA는 혈액검사상 DHEAS 농도가 감소되어 있었던 사람들에게 더 효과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실험군은 90mg의 DHEA를 시험관 아기 시술 전 3달간 복용했습니다. 실험군은 40세 이상이거나 이전 주기에 난자가 3개 이하로 채취된 사람이거나 난소나이 검사상 1.0 이하로 낮거나 초음파 검사상 동난포 개수가 5개 이하인 사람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한마디로 난소 기능 저하된 그룹이 대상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연구에서도 복용한 실험군에서 양질의 배아수, 채취 난자수, 임신율, 진행 임신율 모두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표에서 보시듯이 난자가 잘 채취 안 되는 분들에게 DHEA 복용 시 어떤 경우에 더 효과가 있는지 알아봤더니 DHEAS 농도가 180 미만인 사람에게서 3개 이상의 난자가 채취될 가능성이 180보다 높은 사람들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DHEA가 많이 부족한 경우가 더 효과가 좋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난임 치료 전 6에서 8주 정도 복용하시면 난임 치료 지표의 개선이 되며 16에서 20주 정도 꾸준히 복용하면 가장 높은 치료 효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복용 기간이 가장 최선의 지표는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여성의 안드로겐 혈중 농도가 정상 범주의 상위 3분의 1 정도까지 올라가면 치료 효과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용법은 대개 25mg 하루 3번 정도이고요. 복용을 마치는 시기는 6에서 8주 정도 복용하고 임신 시도를 시작해서 혈액검사상 임신이 확인되었을 때입니다. 오늘의 이제 마지막 그림인데요. DHEA가 초기 단계의 전동난포가 초기 동난포가 되는 시기, 즉 생리 시작 두세 달 전에 난포 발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약 복용 역시 이상적인 시기는 그 정도 먼저 약을 먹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의 빨간 박스 내의 난포가 DHEA가 영향을 주는 시기이고요. 파란 화살표가 생리 시작 시점입니다. 배란 65일부터 생리 시작일까지 기간인 약 50일 정도, 즉 7주 전부터는 복용하시는 것이 좋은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반응군의 경우 DHEA 복용의 근거, 용량, 기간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주의할 것은 이 약이 만병통치약이 아니고요. 저반응군 외에 사용 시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또한 당뇨, 다낭성 난소, 자궁근종, 유방질환, 여성생식기 암의 과거력, 고지혈증 등이 있을 경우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복용하셔야지 무조건 해외 직구에서 몇 달이고 복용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복용했을 경우에 고혈압이나 남성화가 된다는 그러한 논문들도 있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